자, 세 번째 프리캡의 세 번째 종목은 빨간선 돌파하면은 잡습니다. 역시 대선 관련주고요. 당연히 다섯 번째 종목도 좋습니다. 다섯 번째 종목도 눌림목에서 W자로 올라오고 있고, 여기만 깨준다면은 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있고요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종목 보고 있고요. 마찬가지 네 번째, 다섯 번째 종목. 자, 네 번째 종목 뚫고 있네요. 네 번째 종목 윗꼬리 못 뚫더만 지금 윗꼬리까지 뚫어내고 있죠. 맥점이다. 자, 여기 뚫어야 됩니다. 결과적으로는 좀 더 갈 수 있다. 자, 네 번째 종목은 try 해봅니다. 자, 네 번째 종목. 오늘 좀 겁나 흔들면서 가는 지금 상황이죠. 역시 재맥점을 주고 있고요. 아까와는 다르게 좀 수급이 좀 붙었습니다. 자, 이 다섯 번째 종목도 좋다.
VIP는 이 종목 목표 614원, 620원 정도. 그 다음에 손절 523원. 한전산업이랑 차트가 유사하다. 자, 1번 종목은 역시 돌파 이후에 살짝 눌러놨는데 재돌파 나오면은 맥점이 가능하다. 이놈도 일단 여기를 못 뚫었죠 지금. 여기 뚫으면 거시기해보자. 왕이 될 관상 1번. 이놈은 이제 한물 갖고 2번.